대통령 관저를 방어하는 수방사 55경비단, 계엄 직전인 지난해 11월 M4 산탄총 실탄이 대량 분실된 정황을 인지했습니다. 재물조사에서 전산상 숫자보다 실제 실탄수가 무려 500발이나 적은 게 확인된 겁니다. 다급히 군이 경호처 군부대 전수조사에 나섰는데 대통령 근접 경호를 맡는 33 군사경찰대에서도 공포탄 23발이 사라진 게 확인됐습니다. 군부대들은 훈련, 작전을 비롯해 탄 분출 입고 시 매번 수량을 확인하게 돼 있습니다. 특히나 경호처는 평시 경호에도 실탄을 준비할 정도로 활용이 많은데 전산과 실제 보유수가 수백 발 차이가 나는 걸 몰랐던 겁니다. 군 관계자는 이 부대들이 경호처 지휘를 받다 보니 군이 물자 관리를 적극적으로 하기 어렵다고 했는데, 경호처 관계자는 이 부대들은 엄연히 군 소속이며 작전 시에만 경호처 지휘를 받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
경호처는 국군 통수권자의 안위를 책임지고 있는 중대한 임무를 맡고 있는 기관입니다. 이런 기관의 실탄 및 공포탄 관리에 문제가 생긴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심각한 사안입니다.
국방조사본부는 전산 오류와 탄 분실 등 여러 가능성을 두고 수사를 진행하면서 담당자들 비위 사실에 대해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